위해서 하나님 2026년 아버지 하나님 1월 첫째 주 아버지 하나님 첫 성회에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예언 아버지 성회를 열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예언 아버지 하나님이 하는 귀한 우리의 주의 종들과 협력사역자들과 또 받는 모든 자들이 아버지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이 아버지 실제가 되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그 어떠한 메시지가 들려진다 할지라도 그 메시지에 아멘하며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2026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식사들 맛있게 하셨습니까? 말씀도 맛있고 육적인 밥도 맛있고. 아멘. 근데 아멘 소리가 작은 거 보니까 맛이 없었나 다. 여러분 그렇게 아까 영상을 통해서 진짜 아멘 할 때 여러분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할 때 치유가 되어진다니까요. 아멘 할 때 불이 임한다니까요. 아멘 할 때 능력이 임한다니까요. 아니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진짜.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보니까 아멘함으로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자리잖아요. 뭐 누구를 기쁘게 하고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예고한 것처럼 이 시간은 이제 예언을 할 거예요. 지금 이쪽에 유아실에 있고 아까 식당 여러분들이 아까 그 식당이 있었죠. 식당 우리 식사할 때 거기에 그 방이 하나 있어요. 거기 한 분, 여기 한 분. 그 다음에 컨테이너가 두 동이잖아요. 여러분들 너무 추운데 여러분들이 식사하느냐고 불편했을 텐데 어찌됐든 속히 요 앞에 있는 그 땅이 우리가 이제 170평인데 그것을 우리가 구입하게 되면 여기가 425평이고 170평이에요. 그러면 지금 저희들이 올 때 이 건물을 다른 사람이 지어놓은 건데 지어놓을 때 여기가 20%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20%밖에 못 졌어요. 근데 요즘에 여기가 26%로 올랐어요, 지역이. 그러다 보니까 저거하고 합병을 해버리면 충분히 저쪽에 2층으로 식당하고 또 화장실하고 2층엔 교육관을 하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 또 집사님 한 분을 보내주셨는데 이 건축하시는 집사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집사님에게 이렇게 구상을 얘기했더니 그분은 그림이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성전에서 저쪽 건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다리 하나만 놓으면 여러분 식당 갈 때도 비 안 맞아도 되고 불편하지 않고 화장실 갈 때도, 예, 그렇게 지금 아마 그 집사님 그 머리에는 이 그려지고 있어요. 도면이 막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하늘빛교회 가보니까 다른 건 다 좋은데 화장실 갈 때 불편하고 밥 먹을 때 불편하고 이런 것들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한마디씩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도하면 이 일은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셔요. 네? 하나님이 반드시 계획이 있으세요. 왜냐하면 제가 인천의 기쁨의 교회 그 550 한평 헌금을 딱 했을 때 하나님께서 100배라고 말씀하셨고 그 음성을 듣고 여기가 5억 5천이에요. 저희가 들어올 때 하나님이 그렇게 기가 막히게 2천에 33만 원 있던 그 교회에서 정말 돈이 없었어요. 근데 이곳에 와서 보니까 목사님이 합동측 목사예요. 합동측 목사님인데 이 건물을 너무너무 잘 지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에 제가 이제 제천이 고향이에요. 친구들도 많아요. 부동산 한 친구가 그런 거예요. 아, 임 목사 저기 교회가 하나 났는데 좋은 게 나왔다는 거예요. 가보라는 거예요. 그 친구가 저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게 6억이라 그랬거든요. 6억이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님에게 이제 100배의 축복, 550만 원, 5억 5천을 제가 받았잖아요. 받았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와서 딱 보니까 아, 그러면 6억이면 잠깐 이게 이야기를 하고 하면 되겠다. 이게 5억 5천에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와가지고 딱 만나서 보니까 여러분 보세요. 여기 진짜 의자 탁 밀어놓고 지금 여러분 앉은 밑에 필름이 다 깔려 있어요. 전기로. 너무너무 나를 위해서 막 지어놓은 거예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목사님 애쓰셨다고 그동안 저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잘 해놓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너무너무 좋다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예배해 오신 것 같다고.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요, 갑작스럽게 7억 2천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깜 놀래가지고 아니 나는 6억이라고 듣고 왔는데 어떻게 7억 2천이냐 했더니, 그래서 그 얘기를요 제가 우리 동료 목사님한테 얘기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7억, 6억에서 7억 2천 뛰더라 그랬더니 임 목사 순진하기는 바보야 가가지고 마음에 들더라도 좀 안 드는 척하고 어? 좀 이렇게 해야지, 튕겨야지. 너무 좋다고 하는데 누가 그러면 안 올리겠냐 이 바보야.
나는 다 내 맘 같은 줄 알았어요. 진짜 잘 해놨고 정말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예배해 놓은 것이니까 나는 있는 그대로 진짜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그렇게 했어요. 했는데요, 이 목사님이 갑작스럽게 7억 2천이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나는 음성을 들었잖아요. 여러분들 이 얘기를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 그 음성이 신뢰가 되어지면 여러분들이 말해야 돼요. 말해야지 열매가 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런 성령의 역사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목사님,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제게 하나님 음성을 들었습니다. 5억 5천이라고 말씀하세요. 5억 5천이면 제가 내일 당장 들어올 수 있다고. 내가 그렇게 말해버렸어요. 아니, 내가 2천에 33만 원밖에 없는데 어떻게 5억 5천짜리 들어오냐고. 그런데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5억 5천 100배를 나는 믿은 거예요. 아멘. 믿고 선포하면 일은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니까. 그래갔더니 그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나는 그런 음성 못 들었대. 자기 못 들었죠. 나는 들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을 한 거예요, 그분 앞에서. 그랬더니 그러고 나서 나는 일단 선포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구성전에 가서 이제 이렇게 있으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한 일주일 됐는데 이분이 전화가 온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지금 이단들이 와가지고 이걸 달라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 이단들에게 주는 것보다 목사님에게 주는 게 나으니까 6억 7천에 오시려면 오시라는 거예요. 그때 내가 성령께 물어본 거예요. 야, 이거 세상 사람들만도 못하다. 무슨 이게 건물 가지고 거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목사님, 솔직히 나는 목사님이 이 건물을 질 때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나님께 봉헌하지 않았냐. 근데 이걸 이단에게 준다고요? 하나님 앞에 갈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하나님 앞에 가서 뭐라고 말할 거냐고. 건물 져가지고 이단에게 넘겨주고 왔다고 책망받으면 어떡할 거냐고. 내가 막 거룩한 분노가 막 일어나고 막 말한 거예요. 그때 이 목사님이 가만히 있어요. 아무 말도 못하는 거죠. 그러고 났는데 한 달 후에 또 전화가 왔어요. 어느 목사님이 와서 달라고 요양원 한다고. 요즘은 또 요양원들이 많잖아요. 요양원 한다고 달라 그러는데 목사님 성전으로 목사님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5억 5천을 달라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돈이 어디 있냐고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렇게 역사해요. 제가 그 어디죠? 그 저기 어디 가서 집회할 때요?
목포 큰사랑교회 김경도 목사님 교회 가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 집회 끝나고 11시가 됐는데 어느 강도사님의 그때는 전화가 온 거예요. 목사님, 하나님이 목사님에게 선물을 드리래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선물요? 그랬더니 한평 헌금을 하래요 그러는 거였어요. 그래서 내가 물은 거예요. 한평 헌금이 얼만데요? 그랬더니 550이래요 그러는 거였어요. 아니 왜 550이냐? 근데 기쁨의 교회가 550이니까 여기도 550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래가지고 한평 헌금이 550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름 부음이 여기까지 흐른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분들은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제천 땅값이 그렇게 비싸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안 비싸다 그렇게. 근데 하나님은요 공짜가 없어요. 그렇게 똑같이 기름 부음이 흐르게 해서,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선명하게 들려주는데 하나님께 물었대요. 내가 돈이 어딨냐고. 돈이 없다고 그랬더니 55만 원씩 분납을 해라 그러더라는 거예요. 정말. 근데 그 음성을 듣고서 이분이 그 밤에 11시가 넘어서 나한테 전화한 이유는 뭐냐면, 내가 음성을 듣고 목사님에게 말하지 않으면 하룻밤 자고 나면 마음이 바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다고 하면서 내일 아침에 55만 원 보낼 테니까 계좌번호 찍어주세요. 교회 계좌번호 찍었어요. 근데요, 그분이 첫 출발이 그거였어요. 그렇게 하면서 그분은 100평으로 이사를 갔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실 때, 마음을 주실 때 분명한 이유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로부터 시작해서 오는 분들마다, 근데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너는 성했다 선포하라는 거예요. 이종선 목사님 똑같아요. 이종선 목사님 그 교회 자체 내에서는 돈 없었어요. 그 65억 공사거든요. 근데 몇 억이 없었어요. 근데요, 30억이 거쳐졌고, 요번에 주차장 헌금 하면서 26억이 다 채워졌고요. 놀랍게 하나님이 일하세요. 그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면서, 예, 그때부터 제가 어떻게 기도했냐면, 하나님 이제 내가 찾아가는 이 목사님에게 와서 애걸복걸하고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그 목사님이 나를 찾아오게 해달라고. 아멘. 이게 여러분들이 기도를 방향을 바꾸셔야 돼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내가 갑이라는 거예요. 아멘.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을처럼 행동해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포했어요. 하나님, 저 목사님 이제 은퇴하시고 이곳에 떠나게 되면 가야 할 장막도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좋은 장막을 준비해 주시고 저 목사님 건강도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그러면서 나를 찾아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던 거예요. 그럴 때 2020년도에 코로나가 터져버린 거예요. 터지니까 더군다나 교회가 지금 막 시청에서도 전화 와가지고 못하게 하고 막 그랬잖아요. 예배를 못 드리게. 근데 저는요, 그 코로나 전국 가운데도 단 한 번도 그 이 40평 되는 건물에서 신백동에서 도로 옆에서 찬양하고 집회 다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 동인교회라고 있어요. 동인교회 큰 그 목사님이 저하고 나이가 똑같아요. 근데 그 목사님이 지나가다가 너무 찬양사 유리창문을만 열어놓고 찬양을 하니까 코로나 정국인데 기도를 저절로 나오더래요. 하나님, 저 교회 코로나 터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막아주세요. 막, 예. 그러다가 제천에서 신문에 빵 터진 거예요. 제천에 코로나 터진 교회가 있다. 다 손가락질 하는 거예요. 저 목사일 거라고. 저 목사가 저 교회가 터졌을 거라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우리 교회는 안 터졌어요. 왜? 시편 그 106편 6절 7절인가 저녁 91편 6절 7절. 감사해요. 이거예요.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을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말라. 1000명이 왼쪽에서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라. 하나님 그 말씀을 딱 준 거예요, 저한테. 그러니까 나는 세상적인 기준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 말씀을 더 믿는 거예요. 그래서 집회를 계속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들이 그러는 거예요. 저 목사 또라이라고. 아니, 정부에서 하지 말라면 좀 하지 말지. 뭐가 잘났다고. 그래가지고 터지면 누구 망신시키냐? 교회들 다 망신시키는 거 아니냐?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 1000명이 왼쪽에서 오른명이 10,000명이 넘어져도 그 재앙이 너에게 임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으로 줬으면 그것은 진리예요. 나는 그걸 더 믿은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안전수칙 안 지켰냐? 아니, 더 지켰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서 했더니 하나님께서 2020년도에 11월 1일부터 저희들이 항상 다니엘 기도회를 해요. 근데 10월 달쯤 됐는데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어떡할까요? 하나님, 저쪽에 2021년도가 다가오는데 카렌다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만약에 분명히 갈 건데 만약에 이쪽 주소로 해놓으면 또 못 써먹잖아요. 또 이쪽 주소로 여기 계약도 안 되고 얘기도 안 됐는데 이쪽 주소로 옮길 수도 없잖아요. 근데요, 하나님이 선명하게 저에게 음성을 줬어요. 주소를 옮겨라. 그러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 들으면, 여러분들 들으면 이상할 거예요. 저 목사 또라이 아니야? 아니, 그 목사하고 나하고 계약도 안 했어요. 뭐 사고 팔고 얘기도 없었어요. 나는 찾아오게만 해달라고 기도했고, 근데 음성을 10월 달에 10월 초에 들려줘서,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 음성을 듣고 카렌다 회사에다가 이 주소를 옮긴 거예요. 주소를 옮겨가지고 카렌다를 미리 해달라고. 그래서 셋째 주 목요일 날 오신 분들에게 다 나눠준 거예요. 하나님 음성을 듣고 내가 카렌다를 이 주소를 옮겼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그때 그 중에서 몇 명은 그랬을 거예요. 저 목사 또라이 아니야? 저렇게 하다가 안 되면 어떡할 건데? 여러분, 안 되면 누구 책임이에요? 하나님 책임이지 <laughs> 내 책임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배짱이 좀 있어야 돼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나보고 무식하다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은요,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때로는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것을 여러분 선포해야 된다. 그러고 나서 21일 이제 다니엘 기도를 시작됐는데 21일 딱 끝나고 났는데 11월, 그렇죠? 11월 21일 끝나고 났는데 전화가 딱 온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교회 가봐도 돼요? 이러는 거예요. 오셔도 되죠? 오시라고. 그렇게 오셨어요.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그런 거예요. 아, 제천에서 목사님 교회가 이단이라고 소문났는데, 아, 이단인지 아닌지 확인하러 왔다는 거예요. 나는 백석교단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3대 사역에 가르치고 복음 전하고 치유하는 이 사역을 하고 있다. 귀신 쫓고 병 고치고 요한일서 3장 8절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왔다. 내가 마귀의 일을 멸하고 있다. 그리고 마태복음 12장 28절 말씀처럼 너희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이미 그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이걸 우리가 해야 되지 않냐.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그런 거예요. 당연히 해야 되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 그분이 12월 4일 날 계약을 합시다. 그래서 12월 4일 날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5억 5천에 계약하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2월 4일 날 계약을 5억 5천에 딱 했어요. 했는데 그 자리에서 그 목사님 그러시는 거예요. 임 목사님, 내가 은퇴하고 나서 이곳에 지금 숙소가 있는데 나가고 나면 숙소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목사님이 들어오시면 시설 다 하고 이러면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다 되어 있으니 시설비조로 5천만 원만 더 해주면 안 좋겠냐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 내가 기도했잖아요. 저 목사님 나가서 장막이라도 있어야 된다고 축복해달라고. 은퇴하고 나서 여러분 갈 곳이 없으면 얼마나 불쌍하냐고요. 아버지 일에 충성했는데 제가 잘했던 것이 그 한 가지예요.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해주라는 거예요. 단 계약은 5억 5천으로 해라. 왜? 하나님의 음성이니까. 그리고 따로 5천만 원을 따로 우리 성도들에게 물었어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 목사님 장막이라도 위해서 5천만 원을 더 우리가 대출 얻는 김에, 어차피 돈 없으니까. 빚은 누구 빚이에요? 내 빚이에요? 하나님 빚이에요? 하나님이 책임질 일이에요. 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내가 대출을 더 얻어가지고 5천만 원을 그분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2021년도 2월 4일 날 여기 들어오게 된 거예요. 아멘. 제가 기쁨의 교회를 2013년도 12월 4일 날 첫 성회를 갔어요. 근데 이미근 사모를 통해서 예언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 너희가 7년이 되는 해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성전을 선물할 것이다. 딱 메시지를, 음성을 준 거예요. 그거를 적어놓은 게 있어요. 밴드가 하나 있는데 말씀은 음성을 들으면 여러분 기록해 놓으세요. 기록해 놓으면 메시지가 있는데 나중에 그걸 하나님 보게 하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 2021년도 2월 4일이 딱 7년 되는 날이에요. 여러분 정확해요. 하나님의 음성은요 정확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들어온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얼마 전에 우리가 이제 9월 달에 이종서 목사님이 저희 교회에 와서 충북 지부 연합성회를 했잖아요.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종서 목사님의 그 주차장 때문에 가보신 분들 알잖아요. 힘들어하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주차장 헌금을 저보고 하라는 거예요. 거기도 550이에요. 돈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 처음에 여기도 처음에 할 때 없었어요. 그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요, 돈이 있는 거 없는 거 알까 모를까요? 여러분들이 장롱 속에 감춰놓은 거 알까 모를까? 다 알아요, 다 알아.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하나님 돈이 없는데요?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교회 건축하려고 모으는 건축헌금이 있지 않냐? 그러시는 거예요. 나는 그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왜? 이거는 우리 교회 건축을 위해서 모아놓은 건데 하나님이 정확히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과 520 얼마에서 저희가 30 얼마에서 550을 드렸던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면 여러분 순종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축복하기 위함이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상 헌금을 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돈이 없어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300을 먼저 드렸어요. 근데 이걸 언제 드릴까요? 이종서 목사님이 여기 강단에 오니까 네가 그때 드리고 축복 기도를 받아라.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300만 원을 갖다 드리고 목사님 오셨을 때 지금 기쁨의 교회 주차장 헌금, 주차장 통해서 지금 헌금을 하고 또 이렇게 지금 이제 그 땅이 구입됐으니까 기도하라고. 그러고 이제 기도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 여기 170평 이게 그때 나왔었어요. 나왔는데 이게 물건이 들어간 거예요 또.
네, 나왔다가. 그래서 이것을 저희가 구입해서 이거 건축을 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이종선 목사님이 축복기도 한 거예요. 하나님, 이곳에 이 하늘빛 교회가 그 기쁨의 주차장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와보니까 성도들이 꽉 찼고 화장실도 부족하고 식당도 부족하고 건축을 대야 되겠습니다. 축복기도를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요, 9월 23일인가 그때 집회를 딱 하고 났는데 10월 5일이 딱 됐는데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분이 문자가 한 통이 딱 온 거예요. 뭐라고 왔냐? 제천에 땅이 있는데 청풍 그 호숫가 옆에 땅이 하나 있는데 제천 하늘빛교회 기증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것도 1109평이나. 아멘? 이게 놀라운 일들이에요, 이게요. 아니, 그래서 제가 요즘 보이스피싱이 많으니까 잘못하면 이게 또 이게 뭐 사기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몇 번 몇 번 읽어본 거예요. 근데 거기에 내용이 어떠냐면 인천 기쁨의 교회에서 목사님이 특강을 할 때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줬다는 거예요. 너 제천 있는 땅 하늘빛교회 기증하라고. 그 기증의 기름 부음 여러분들이 흐를 줄 믿어요. 아멘 하는 자에 흐를 줄 믿어요. 진짜요. 그러고 나가지고, 그러고 몇 주 있다가 바로 땅 1109평이 저희 하늘빛교회로. 그러고 나서 10월 달에 이제 집회를 딱 하는데 저걸 놓고 이제 막 기도한 거예요. 땅을 놓고. 또 어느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나 1부 예배 끝나고 났는데 2부 예배 시작하려고 이처럼 하려고 하는데 목사님, 제가 3천만 원을 헌금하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또 아멘도 안 해요. 자기들 일 아니라고. 여러분, 한 사람이 3천만 원 하기 쉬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감동을 줬다는 거예요. 그때 저는 이제 그 씨를 본 거예요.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구나, 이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구나. 아멘. 그 3천만 원 하시는 그 목사님에게 더 만배로 갚아줄 줄로 믿어요. 신명기 1장 11절에 보면 너희보다 지금 현재 있는 것보다 1000배나 하나님은 더 하기를 원한다. 읽어보세요. 시작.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먼저 복 주시길 원한다. 아멘. 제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성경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요 정말 놀랍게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을 보내주셨는데 건축업자, 네, 그분은 이미 아마 계산이 돼서 설계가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꼭 우리 하늘빛교회 그리고 이 성전이, 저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더 확장시킬 이유도 없고 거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까지 해서 여기 성에 오시는 분들이 조금 더 불편함이 좀 덜어줬으면 좋겠다. 나도 안타까운 거예요. 이 추운 날씨에 와가지고 여러분 그 서가지고 줄 서가지고 밥 탔잖아요. 얼마나 이게 마음이 그런지, 예? 마음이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옆에 2층 건물이 세워지면 여기서 여러분 밑에 걸어 내려갈 필요도 없어요. 다리를 하나 쫙 나가지고 그쪽에 연결시켜가지고 다 거기서 해결할 수 있도록 교육관과 식당과 화장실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다가 한마디씩이라도 1분이라도 기도해 주시면 그런 놀라운 일들이 속히 이루어질 줄을 믿어요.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기도할 거예요. 기도하고 예언 기도 받을 텐데 혹시라도 나는 예언 기도보다 기도를 더 받고 싶다. 손 들어보세요. 이분들은 앞으로 오세요. 왜냐하면 그분들 더 집중적으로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왜냐하면 예언 기도가 여러분 다 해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6분, 장소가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아까 말한 것처럼 협소해요. 그래서 컨테이너가 두 동이니까 두 분이 갈 거고 저쪽에 두 분이 갈 거고 여기 유아실에 한 분이 갈 거고 그 다음에 그 식당 옆에 한 분이 갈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 장혜수 전도사님이 아까 그 우리 헌금송 한 전도사님이 또 우리 집사님들 우리 혜영 집사하고 우리 미영 집사가 밑에서 이렇게 카톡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기도하면 뒤에서 우리 전도사님이 보내줄 거예요. 1번이 어디냐면 1번이 여기예요. 여기. 2번이 어디냐면 식당. 네, 두 개. 그러니까 2번이 식당이고 3번이 어디냐면 이쪽, 왼쪽 나가가지고 왼쪽에 있는 컨테이너. 거기 두 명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4번이 어디냐면 이쪽에 오른쪽 컨테이너. 거기도 두 명이 들어갈 거예요. 예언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이제 예언 사역자분들은 여러분들이 인원이 많기 때문에 짧게 짧게 해야 돼요. 너무 길게 상담하지 마시고. 기쁨의 교회도 보면 어떤 분들은요, 막 5분, 10분씩 막 상담을 해요. 그럼 절대로 안 돼요, 오늘은. 그래서 예언 기도를 마치고 나면 다시 여러분들 일로 오세요. 오면 그것도 여러분들이 사역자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또 사역을 해드릴 거예요. 무슨 얘기 알겠죠? 혹시 이해가 안 되신 분 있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멀리서 오신 분 있잖아요. 아, 조금 목사님 빨리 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분이 있으면 다 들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 장혜수 전도사님이 지혜롭게 지혜롭게 잘 하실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게 누가 먼저 갔니 늦게 갔니 이걸로 시험 들지 마. 예? 여러분들이 오늘 못 가면 여기 주무시고 가셔도 돼요. 아멘? 예, 주무시고 가셔도 방도 있고 따뜻하게 딱 있으니까 오늘 은혜 받을 때 더 듬뿍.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진짜 우리 사역자들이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때 다른 거 메시지 안 전해요. 이제 기름 부음하고 그리고 축기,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역자들이 여러분들을 기도하잖아요. 그럴 때, 아, 나 허리가 아픕니다. 허리 좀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미리 말씀하세요. 무슨 얘기 알겠죠? 그러면 거기를 집중적으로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뒤에서 이제 우리 옆줄을 맞추세요. 옆줄을 맞추고 있으면 우리 전도사님이 한 분 한 분 보내줄 거예요. 1번으로 가세요. 2번으로 가세요. 3번으로 가세요. 그렇게 할 거니까. 우리 장영 집사님하고 우리 미영 집사는 미리 가서 거기 가서 받고, 먼저 받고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고하고 헌신하는 자에게 더 <laughs> 기회를 줘야 되잖아요. 나는요, 오늘요, 이분들이 점심에도 설거지 했잖아요. 저녁에 여러분 다 먹은 거 두 분이 다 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감동을 주는 거예요. 야, 식사 대접해라. 나를 잡아서 식사를 제가 대접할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일은 공짜가 있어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공짜 없어요. 다 하나님의 상급이 있어요. 누굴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기도할 거예요. 기도할 때 여러분 조금 더 이제 전도사님이 가시라고 했을 때 그렇게 여러분들이 움직여주면 될 것 같아요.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면 여러분들이 뒤에 와서 툭툭 칠 거예요. 몇 번으로 가세요? 몇 번으로 가세요? 이렇게 하면 거기서 움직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뜨겁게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역자들은 자리로 가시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